요것은 가을에 이 철사를 풀어줘요. 그러면은 지금 보면은 이제 이 형을 갖고 있죠. 이 나무가.
네.
그럼 이 형을 그대로 유지를 한다고.
음.
그럼 이제 여기서 빠르면은 이 상태에서 3년에서 5년, 4년이면은 작품이 나와요. 이제 철사를 걸었는데 여기가 세력이 좋아갖고 여기 이제 된 거 이제 일단 잘라불고 이건 다 된 거예요 이제. 그냥 캐기 쉽죠.
네.
그러면은 분갈이를 하게 되면은 봐보세요. 밑에 뿌리가 딱 이렇게 내려갔잖아요.
음.
여기 이것만 작업해 보면은 2차 작업도 이것도 이제 쉬운 거야. 이리 해서 망치가 어디가 있냐?
음.
오, 지렁이 봐라.
와. 어, 지렁이다. 어머, 겁나 많. 어, 땅, 흙이 엄청 좋은가 보다.
이게 나무가 이제 이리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자, 이제 분에 맞게끔
아, 그렇게 잘라버려도 되구나.
일단 이제 이만큼 잘라보고요. 자, 이제 이 정도 자르고 저쪽으로 갑시다. 이제. 그게 너무 높게 나오잖아.
예, 그죠, 그죠.
그러면 밑을
아,
이만큼 잘라봐도 돼.
잘라야 되겠다.
여기가 뿌리를 넣어 보면은 이 정도 잘라요. 그러면은 여기 딱 아나무에 들어갈 수 있죠.
그죠.
예.
아.
자, 그러면은 이제 준비를 하는 거야. 이제 이 망을, 고정망을 고정을 시켜주는데, 우리가 그냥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은 꼴뚜기 티 나온다고. 그러니까 S자를 만들어서 이것을 이렇게 다 고정을 해, 딱 붙게끔. 그리고 여기도 해서 이제 이렇게 딱 고정이 되죠. 됐죠?
네.
그러면은 이 나무를 식재를 하게 되면은 이 나무를 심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첫째 한 3개월 동안은 한 자리에 그만 놔둬야 돼. 두 번째는 이 흔들리면 안 돼. 물줄대게. 그래서 나무를 고정을 시켜주는 거야. 좀 덥죠.
음, 뭔가? 아니요.
이제 이렇게 해서 아, 여기는 하나밖에 못 들어갔다.